코리아 실페스타 강원장터 라이브커머스 홍천 전통시장 편 여러분들과 꽉 차고 알찬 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꽉 차고 알차서 제가 어쩔 줄 모르겠어요. 첫 번째 취떡은 뜨거운 성원과 열정적인 판매율 때문에 어, 어쩜 좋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게 취떡 드시고요. 이어서 두 번째 제품을 소개해드릴 순서가 됐습니다. 여러분, 메밀전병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죠?
전 사실 메밀하면은요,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으니까 많이 먹어야지 생각은 하지만 이게 맛있어야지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전병으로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데 흔히 메밀 전병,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생기고 속이 안에 꽉 차 있는 것을 총떡이라고 명명하고요. 이 총떡을 메밀에 좋은 성분들이 백 퍼센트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많이 드시곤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총떡은 총떡인데 홍천에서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리는 맛깔스러운 총떡이라 홍천군에서 만들었어요. 홍총떡이라고요.
근데 왜 이게 홍총떡이라는 이름이 붙은지 알고 계세요?
예. 어, 설명해 주세요.
원래는 메밀총떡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이천십이 년에 이 홍천군에서 브랜드 사업에서 네, 정확하게 홍총떡이라는 이 명칭을 획득을 했습니다.
네네네. 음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홍총떡으로 알고 있는데요. 홍총떡 드시려면은 홍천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렇죠.
어, 지금 현재 너무나 전파를 많이 타고 티비에 소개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홍총떡의 인기가 날로 높아져 가고 있는데, 자, 오늘은요, 이러한 홍천에서 만든 홍총떡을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엄청난 혜택을 드립니다.
얼마요? 궁금해요.
어, 오늘은요, 홍총떡 길고 두툼한 것이 열 개 들었는데요.
네.
열 개에 이만 이천 원, 택배비를 받지 않은 무료 배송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네, 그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오늘의 두 번째 상품 홍총떡을 소개합니다.
짜자자자. 자. 네, 여러분 보이시죠? 크기 보이세요? 네, 일단 제 손하고 좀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네.
네, 이 정도 사이즈의 크기가 네, 총 열 개입니다. 열 개가 이만 이천 원에 그리고 더군다나 무료로 또 배송이 된다는 거.
네, 여러분. 이 홍총떡을 보시면은요, 와, 사이즈가 무슨 김밥 사이즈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그 정도 사이즈보다 약간 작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총총이 안에 무, 배추 등을 넣어서요, 양념장이랑 섞어서 소를 만들었어요. 근데 요 바로 겉에 있는 이 메밀이 압권입니다. 이 메밀이요, 바로 홍천에서 국내산 메밀을 이용해서요, 어, 메밀 요 잡곡을요, 그대로 가지고 와요.
음.
생메밀을 세 시간 동안 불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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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불리고 세 시간 동안 불립니다. 그래서 불린 메밀에, 어, 물을, 어, 버리고요. 바로 요 메밀 자체를 빻는 거죠. 예, 빻게 되면은 이 빻는 것도요, 기계로 빻는 게 아니라 손으로 직접, 예, 수공예, 예, 손으로 빻으신대요.
음. 손으로요? 와. 네.
그래서 빻고 나서 그 가루로 이 전병을 만드는데요. 백 퍼센트 국내산 메밀이라는 것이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야, 그러면 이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고 노력하셔야지만 이 하나의 네, 홍총떡이 완성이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홍총떡은요, 어떤 거 궁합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요, 막걸리?
대박. 홍총떡하고 막걸리는요, 아주 찰떡궁합입니다. 예, 거기다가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은요, 메밀차하고 같이 드셔도 너무 좋고요.
찰떡궁합! 음.
어, 메밀 전병 한 줄에 여러분 우유랑 드셔도 충분히 영양이 섭취되니까 다이어트식으로도 그만입니다.
네. 야, 다이어트식으로도 좋고요. 그리고 이 메밀이 또 소화가 또 잘 되잖아.
잘 되잖아요. 우리 메밀의 성분하면 정말 빠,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메밀 같은 경우에는요, 소화가 너무 잘 돼서 대소변을 원활하게 <laughs> 해주는.
음.
아, 중요하다.
<laughs>
<laughs> 자, 큰 거, 작은 거 원활하게 대소변을, 어, 배출시킬 수 있는 그런 성분들도 있고요. 루틴의 함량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메밀을 많이 드시면은요, 루틴이 많기 때문에 성인병, 고혈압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와, 그러면 뭐 일단 뭐 좀 변비 있으신 분들 먹으면 좋고요.
네네네.
성인병 예방. 아, 괜찮다, 좋다.
네. 변비 비켜!
<laughs> 굳이 우리가 약을, 약을 사 먹을 필요가 없네요.
그럼요. 홍총떡 하나로 변비 고민 싹 해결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맛깔스러운 홍총떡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신 주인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수 부침의 허성인 대표님 나와주세요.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대표님. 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어, 음.
반갑습니다. 어, 우리 어머님 진짜 피부미인이세요.
<laughs>
대표님 미소가 아, 너무나도 예쁘십니다.
네. 네네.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너무 아름다워요.
어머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요, 홍천 중앙시장에서 홍총떡을 만드는 성수부침 허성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허성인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홍총떡 설명을 대표님 소개해드리기 전에 좀 해봤는데 어떻게 설명 마음에 드셨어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막 설명했을 때 우리 대표님께서 저 앞에 앉아 계시면서 이렇게 흐뭇한 미소로 음, 그래 너들 잘하고 있어.
네. 음, 네. <laughs>
<laughs> 근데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어머님 홍천으로 시집 오셨을 때부터 이 총떡을 만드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
예, 그때가 언제죠?
어, 그때가 제가, <laughs> 어,
제가 봤을 때는요, 대표님이 지금 나이가 한 삼십 대 후반.
네.
아니, 아니요.
<laughs> 어, 발음이.
<laughs>
<laughs> 아니에요?
아.
아니요. 그럼요.
아니에요?
어머님이 스물여섯 살 때 결혼을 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러면 홍천으로, 어, 새 며느리가 되셔서 오셨을 때부터 이 총떡을 만드셨으니까 총떡 경력이
네.
어, 이십일 년. 네.
우와.
이십일 년 동안에 총떡만 만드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총떡이 처음에는 총떡이었다가 지금 언제부터 홍총떡이라는 이름으로 명명이 된
네.
아, 홍총떡이 한 오 년, 육 년 됐어요.
거죠?
어,
아,
오, 육 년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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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년.
음.
네.
어, 그러면 이 총떡이라는 것 자체가요, 진짜 건강식이잖아요.
네네.
구입하시는 분들 칭찬이 엄청날 것 같아요.
그럼요. 전국으로 택배 갑니다.
어, 어, 어떤 용도로 제일 많이 구입을 하세요?
<laughs> 예. 어, 이거를 간식으로 많이 드시고요.
네.
어, 예전에 이제 이걸 드셨던 그 어르신들이 어, 옛날 생각을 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자꾸 찾아서 택배를 보내드려요.
네네. 아,
아,
어, 어.
옛날 맛을.
옛날 생각을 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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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음.
사실 코로나십구 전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간식도 좋지만 등산 가실 때, 야유회 가실 때, 이럴 때 주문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많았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모임을 안 하시나 봐요.
네.
코로나 때문에.
음,
<laughs> 예,
<laughs> 네.
맞아요. 모일 수가
예, 예.
네.
없으니까.
그래도 잔치하시거나 생일상 차리시거나, 그쵸? 간식도 드셔야 되니까 우리 메밀전병, 홍천에서 난 맛깔스러운 메밀전병인 홍총떡을 주문해서 드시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그쵸?
네.
가격도 저렴하고 삼 가지, 삼 가지, 세 가지 <laughs> 혜택을.
세 가지. 아마 여러분들 그 건강식품, 그 건강한 맛이라고 하면은 조금 맛이 좀 덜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 홍총떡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 먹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요?
네.
짜자잔!
짜잔, 보세요.
예.
네.
네, 지금 어머니 바로 앞쪽에 저희가 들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laughs> 정말 메밀 백 퍼센트의 그 빛깔이 느껴지고요.
네.
이 메밀 전병 안쪽에 이 소가요. 아니, 김치 같은 느낌도 드는데 사실은 김치 아니죠?
아,
예,
네, 배,
김치 아니에요?
예, 예, 김치 아니고요.
어, 배추를 절여요.
음. 네.
그래갖고 송송 썰어서 이제 하고 무는 살짝 삶아서 그리고 이제 짜갖고 배추하고 무하고 만두속처럼 버무려서 어, 볶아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어,
아.
만두 소처럼, 그러니까 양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만두속처럼.
이 소를 넣으면, 넣은 상태에서 원래는 이렇게 붙이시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붙이시는데 이 붙인 상태에서 칼로 아니면 가위로 잘라도 이렇게 잘라지나요?
어, 칼로 자르는 것보다 가위로 자르셔야 돼. 아, 아, 이건 김밥보다 단단하지가 조금 못하니까.
아. 네.
네.
예, 예, 예.
음.
이렇게 살림 안 해본 티를 제가 냅니다.
예, 예.
칼로 자르면 어렵대요.
<laughs> 네.
예, 예. 가위로.
가위로. 네.
가위로 그러면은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슬렁슬렁 잘라도 이렇게 예쁘고 깔끔하게 나오나요?
네. 네, 네, 네.
오, 지금 이 총떡의 길이가요. 제가 살짝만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어, 거의 <laughs> 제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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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laughs>
얼굴 사, 제 얼굴 사이즈보다 더 길죠?
와.
예, 이 정도 긴 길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크고 두툼한 총떡 열 개, 열 개를 깔끔하게 팩으로 포장했습니다, 여러분.
자.
열 개를 팩으로 포장해서 오늘 이만 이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택배비는 받지 않고요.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이 혜택 모두 안아가실 수 있도록 <laughs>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머님, 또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네.
요렇게 총떡 주문과 동시에 바로 준비를 해서 만들어 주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메밀은 저녁에 담궈놔요.
네. 네.
그랬다가 아침에 주문이 들어오면 이제 바로 갈아서 체에다 내려서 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식혀서 배송을 합니다.
네. 아, 그러면 가는, 메밀을 가는 것 또한 주문을 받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작업이
저녁에. 그렇죠.
그럼 어머님 주문
네네네.
들어가시는 거예요?
받으신 밤새실 것 같은데요.
와.
그렇죠. 예, 예.
<laughs> 갈아야지, 빻아야지.
밤새워요. 네.
<laughs> 그렇죠?
어머니, 그러면 요 메밀총떡, 그 홍총떡 요 한 줄이 나오기까지 어머님의 시간을 어느 정도 이 투자를 하셔야 돼요?
예.
아, 시간은
한 대략 한,
<laughs> 아, 이거, 이거 만드는 시간은 한 십 분?
어, 요거는 십 분인데 재료 손질하고 준비하고 하는데, 아,
아, 아, 아, 재료 손질하고 그러려면 한 시간. 아, 한 시간.
역시 이십일 년 장인이시잖아요.
아, 예, 예, 한 시간. 아,
생각보다 빨리 작업을 하십니다.
음.
네, 예.
자, 많은 분들께서 채팅창에 질문, 궁금하신 점들을 올려주시고 계시는데요.
예.
어, 보니까는 메밀전병과 홍총떡은 맛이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머니, 메밀전병과 홍총떡은 맛이 어떻게 다르죠?
음, 홍,
우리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메밀 전병은 좀 이렇게 그 기름에 튀기거나 뭔가 했던 그런 느낌?
네.
네.
그리고 요 메밀총떡, 홍총떡은 어, 기름에 튀, 어, 튀기질 않고 뭐 이렇게 담백하거나 요런 느낌 아닌가요?
담백한 맛.
맞, 맞아요?
자, 어머니, 요거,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요거
네.
괜찮아요?
예,
맞나요?
네, 맞아요?
담백한 맛. 예.
어, 역시.
그리고 들기름으로 부칩니다.
예.
<laughs>
음,
아, 역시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들기름으로 부치기 때문에 더 담백하고 더 고소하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예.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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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니, 그 들기름도요, 국내산 들기름이라고요?
국내산. <laughs>
네.
아니요.
<laughs> 네, 네, 네. 어, 고맙습니다.
네.
답변.
네.
<laughs> 네, 우리 홍총떡, 맛있는 홍천에서 홍총떡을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전국 택배가 가능하고요. Live commerce in fresh 홍천 전통시장에 우리 어머님께서 어, 직접 이렇게
또 손을 한번 또 보여드리죠.
네.
어머님 손맛을 발휘해서
우리 장인의 손입니다.
<laughs>
네.
네, 맛있게 빚어드립니다. 여러분들 주문과 동시에 바로 만들어드린다고 하니까요. 지금 주문하시면 아주 fresh한 어, 이 홍총떡을요, 집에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배송비 받나요?
아니요.
네.
저희가 방송 중에 구매하시는 분들 열 개, 한 상자죠.
음흠.
열 개가 들어있는 한 상자를 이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하시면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저 많이 참았어요, 진짜. 어머니, 이렇게 홍총떡을 전시만 해놓고 먹지 말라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네. 그렇죠.
그쵸?
예.
어머니, 저 하나 좀 베어 먹어봐도 될까요?
네네네, 드세요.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제일 큰 부분, 아, 제일 큰 부분,
자, 이거 주세요. 네.
네.
자, 잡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 여러분 보세요. 굉장히 두툼하죠? 지금 이 둘레에 있는 메밀이요, 백 퍼센트 국내산 메밀입니다.
국내산.
네.
어, 직접 기계로 빻은 게 아니고요. 어머니 손으로 빻은 메밀에 들기름을 넣고 살짝 구워서요. 그 위에다가 이 배추하고 무소를 넣는데 양념장이 또 예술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대신에 제가 한번 한 입 깡 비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옆에서 듣고 있는데요. 소리가요. 이 배추죠. 배추 씹히는 소리가 아삭아삭 소리가 들리는 게, 네, 먹고 싶네요.
네.
카메라 감독님, 침 좀 닦아주세요. 음, 어떡해.
<laughs>
어때요?
저 그냥 오늘 홍천에서 하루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요거 때문에?
여러분, 미치겠네요, 진짜.
어,
요게 여러분, 김치 넣는 소하고는 확실히 다릅니다. 배추에 아삭하면 발효가 안 된 배추예요. 진짜 생배추를 넣었나 봐요. 아삭아삭하고요. 무 씹히는 맛이요. 무에서 어떻게 단맛이 나죠? 그리고 양념 자체가요, 설탕을 안 넣으셨나 봐요. 진짜 담백한데 고소한 맛까지 납니다. 어머니, 제 평가가 어떻게 괜찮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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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요거 하나 드시면은요, 한 끼 식사는 그냥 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댁에 아버님 혹시 늦게 들어오시나요? 여러분, 메밀 전병이 아니고요. 이름이 뭐라고요?
홍초.
홍초. 이거 하나면은 여러분들 아버님 일찍 들어오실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막걸리 한 병이면 끝내줘요, 여러분. 끝내줘요, 여러분. 빨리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요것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판매는요, 계속해서 해드리는 게 아니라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니까 지금 서둘러주세요.
백 분! 세연 씨 혹시 그 살짝 매콤도 하나요?
어때요?
이게 정말 심하게 매운 그 맛은 아닌데 매콤하기 때문에 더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왜냐면은 제가 옆에서 이렇게 혜진 씨 말할 때 듣잖아요.
응,
그리고 이 향이 오거든요.
응.
근데 향이 매콤한 향이 싹 코로 들어오는데요.
꽂혔구나.
네.
음, 맞습니다.
이 매콤한 향이 너무 맛있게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님, 지금 제가 먹었던
네.
네.
이 홍총떡이요.
예.
요거 살짝 뭐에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양념장이요.
음,
양념 간장.
그럼 간장?
음,
아, 예.
예, 혹시 뭐 다른 지방에서는 초장에도 찍어 먹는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간장.
어, 그런데 홍천에선 간장.
아, 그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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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홍초는 간장이고 여러분들 그 구미에 맞게 또 초장에 찍어 드셔도 괜찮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이 홍총떡이요. 열 개가 진짜 양이 많아요. 정말 많지 않아요?
야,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요렇게 해서 두 팩입니다. 두 팩.
음흠.
두 팩이 나가는 거고요. 일단은, 어, 이 열 개 정도 주문을 하시면, 한 상자를 구매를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어, 두 끼 정도? 두 번 정도? 그쵸? 네 식구가. 그렇게 먹어도 충분한 양인 것 같아요.
진수 씨는 두 끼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네. 네.
저는 사실 잔칫날, 생일상, 아니면 손님 접대할 때, 아니면 야외에 어디 약속이 있으셔서 모임이 있으셔서 야외에 나가실 때 정말 간식거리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네.
특별한 음식 고민 많이 하시죠. 그럴 때 이 제품을 구입하신다면 최고의 칭찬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홍총떡, 저도 못 참겠습니다.
네, 한번, 네, 시식 시간.
저도 한번 먹을게요. 네. 그런데요, 어머니, 저는 또 남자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잘라서 먹는 것보다 김밥도 그냥 이 통째로 이렇게 비워 먹잖아요.
네. 예, 네.
저는 또 그렇게 한번 또 먹어볼게요.
네네네. 네.
자, 저 손 씻었습니다. 소독도 했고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자, 으아, 자, 갑니다.
와, 이거 진짜 김밥 길이보다 더 긴 것 같아요. 이야, 도대체 얼만큼 들어가는 거예요? 이야, 쭉쭉 들어갑니다. 대박이죠? 아니, <laughs> 아삭아삭 씹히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었다. 여러분, 이 혹시 아삭아삭 씹히는 소리가 혹시 들리시나요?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지금. 침 나옵니다.
일단 저는 너무 좋은 게요, 이 양념이 칼칼하니, 네, 뭔가 이렇게 계속 땡기는, 뭔가 구미를 좀 당기는 그런 맛인 것 같고요.
네네네. 네.
제일 재밌는 거는 이 배추 씹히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이게 배추가 폭삭 숨이 죽은 게 아니고요.
네.
숨이 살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숨이 죽어, 죽었으면은 그냥 별로였을 것 같은데, 이게 살아있으니까는 입에서 막 이게 이 배추들이 춤추는 것 같은, 아삭아삭아삭아삭 춤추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음흠. 음흠.
음, 너무 맛있다.
네.
하고,
어머니, 이렇게 홍총떡을 아직까지도 경험해 보시지 못하신 분들께 하실 말씀 많으실 것 같아요.
아, 이 홍총떡을 못 드셔본 분들은 이걸 드셔보시면 또 먹고 싶고 또 먹고 싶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홍총떡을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laughs> 아, 어머니 너무 말씀하시는 모습이 귀여우세요, 진짜.
<laughs>
홍천에 시집 오신 지 이십일 년 되셨습니다. 이제 거의 홍천 사람 다 되셨어요.
네.
네, 우리 중앙상의 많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홍총떡 만드시다 보면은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많을 것
<laughs>
음, 에피소드.
같아요.
에피소드, 어, 이거를 사서 이제 놓고 어떤 분이 안 가, 안 가져가셨어요.
네. 네.
어.
어, 네.
근데 전화번호를 또 안 드렸어요. 어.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언제 오시나, 언제 오시나 했는데 어느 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그때 안 가져가셨는데요. 그래요. 어유, 그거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 그럴 때도 있었고 또 이제 음, 청떡을 사 가지고 가셨는데 제가 돈을 안 받았어요.
음, 네네네.
음,
어, 돈을 아- 많이 사셨는데
네.
음흠.
돈을 안 받았는데 나중에 가시다가 한 몇, 한 얼마큼 있다가 오셨어요.
음.
어, 가시다 말고. 근데 내가 바쁜데 돈을 왜 아- 달란 말을 안 해서 <laughs> 도로 오게 만들었냐고 그러시면서 와서 또 손님이 돈을 주고 가신 적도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착하신 분이다.
네, 네, 네.
그렇죠. 아마도 이 어머님의 정성이 느껴져서 다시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머릿속에, 예, 예, 네, 네, 예,
음, 그렇구나.
네, 오늘 홍총떡 열 개들이 한 상자에 이만 이천 원. 기존 가격보다 많이 저렴하죠, 어머니?
네, 네,
네네네, 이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여러분 이렇게 랜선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고요. 무료 배송까지 약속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어머님이 손으로 직접 만드셔야 되기 때문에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만 이 귀중한 혜택 드리니까 빨리 서둘러주세요.
네.
어떻게 구입하죠?
구매 방법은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 하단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구매 링크를 쭉 저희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이 됩니다.
음흠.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무료 배송으로 집까지 안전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구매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서둘러 주시기 바랄게요.
네, 카카오톡 채널을 강원 라이브 커머스 검색하셔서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어머니 그러면 저희가 이 구매를 해서 받았어요.
네,
그러면 지금 이 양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바로 한 번에 다 드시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세요.
네.
혹시 어느 정도 기간을 보관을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보관이 가능한지.
아, 겨울에는 어, 한 일주일도 돼요.
네. 일주일.
아, 예, 예.
네.
김치 냉장고 넣으시면 음, 일주일 음, 두고 드셔도 돼요.
음, 김치냉장고에 넣으면 일주일 정도까지는 가능하다.
네네. 아, 네네네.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받았을 때 어떻게 조리를 해서 먹으면 맛있게 먹는지 요것도 궁금합니다.
아, 그거는 이제 팬에다가 들기름을 살짝 발라주시고 노릇노릇하게 구워가지고 어 그래서 드시면 요 피가 메밀 피가 이렇게 노랗게 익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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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네.
노랗게 구워지면 그 고소한 맛이 또 더 맛있어요.
아,
예, 예, 예,
네.
대단하네요.
예.
예, 어머님들은 이렇게 팬을 이용해서 들기름을 해서 이렇게 굽는 것도 가능하시는데, 좀 저같이 좀 젊은 사람들이나 좀 뭐 요리하기 귀찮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어, 요즘에 일 인 가구가 많잖아요.
이- 네, 네. 이런 사람들이 혹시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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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나요?
네, 네, 네.
괜찮아요?
네, 바로 데워서 바로 드셔야지.
음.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우리 먹방러가 침이 <laughs> 언제 오냐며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 먹방러의 먹는 모습 한번 같이 감상해 볼까요?
네, 그러면 어머님 자리를 옮기셔서 우리 또 먹방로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하시죠.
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두 번째 제품입니다. 홍천 전통시장의 live commerce in fresh. 이번 제품은요, 홍총떡입니다. 메밀 전병의 홍천 스타일의 이름입니다. 홍총떡. 오늘 열 개들이 한 상자 이만 이천 원 무료 배송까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또 프로 먹방로와 함께하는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네, 이렇게 홍총떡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요, 지금 저희가 그 먹었던 홍총떡보다 더 안에 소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우리 어머님이 더 많이 막 더 많이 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또 가득 또 채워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네, 또 어, 기호에 맞게끔 이렇게 간장에 찍어서 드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차와 함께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네, 어머님 또 어떻게 먹고 어떻게 먹어야지 맛있는지 한번 또 소개를 또 간단하게 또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요거는 그 이렇게 들고 드셔도 맛있고 요 속에 속 내용물이 이제 또 다를 때도 있어요.
네. 네. 네.
어, 거기에 부추도 더 많이 넣을 때도 있고.
네.
근데 이렇게 그 맛에 따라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음. 그러면은 일단은 이 본연의 홍청떡의 이 맛을 한번 느껴주시죠.
예.
어, 손으로!
네.
음흠.
소가 가득 찬,
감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네.
아, 여기 좀 멀리 있는 데서도 소리가 들려요.
음.
아삭아삭하는 소리가. 어때요?
일단 <clears throat> 피가 너무 부드러워요.
음, 부드럽고.
네, 피가 너무 부드럽고 네. 그리고 색깔은 빨개 보이는데 이게 김치가 아니라 버무려서 만든 소라서 하나도 짜지가 않습니다.
네. 네. 음, 짜지 않다.
네.
음.
그리고 살짝 매콤한 기가 있기는 한데 이게 오랫동안 머무는 매콤함이 아니라 이게 순간 오는 그 감칠맛 나는 매콤함?
맞아요. 음, 맞아요. 어머니 맞나요?
그래서 너무
맞아요?
네네네네.
맛있습니다.
네.
아, 역시 정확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간장에 찍어서 한번 드셔주세요.
네.
간장에 살짝 찍어서 요것도 느낌이 또 다를 것 같아요. 간장에 또 짭조름 맛이 또 이렇게 조화를 또 이뤄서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때요?
간장에 찍어 먹으니까
네.
김치 만두의 상위 버전? 약간 만두 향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네.
맞아요, 어머니.
네. 기, 그래서 긴 만두라고도 그래요.
아, 이 홍총떡을 김만두라고도 얘기를 하나요?
예, 예, 예. 예, 서, 이제 서울에서 오시는 손님이 우리 손, 손녀가 긴 만두 사오라 그랬다라면서, 어, 이거 사가시더라고요.
음. 아, 어린아이들은 홍총떡이라고 기억하기 어려우니까 긴 만두라고 얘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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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긴 만두 사오라고, 홍천의 긴 만두 사오라고.
아. 음.
그-
괜찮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은 드시고 나서 요 차와, 메밀차와 함께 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차와.
자.
음.
음.
차가 너무 구수하다.
너무 구수하다.
네. 그리고 이 홍총떡을 먹고 나서 이걸 먹으니까 입안을 깔끔하게 헹궈져서 먹은 것 같지가 않아요.
네. 궁합이 잘 맞나 보네요.
네.
네네네.
어머니 굉장히 흐뭇한 미소로 야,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를 이 사람이 다 얘기했네라는 미소로 쳐다보고 계시네요.
<laughs> 네네네. 네네.
네, 이제 마지막은 우리 먹방러가 맛있게 먹는 모습 보고 저희는 또 자리를 옮겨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드시고 싶으시죠? 바로 구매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개 한정입니다. 백 개 한정. 무료 배송 혜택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자리 옮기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홍천의 live commerce in fresh 두 번째 상품은요, 맛깔스러운 홍총떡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요, 댓글도 남겨주셨어요. 케이케이케이님께서는 사장님 너무 사랑스러워요. 예, 그리고 청춘청춘님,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아요.
<laughs>
자, 그리고 군이짱님께서는 오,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 자, 다 사장님 칭찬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살아오세요.
<laughs> 여러분, 무엇보다도요, 이 제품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국내산 메밀로만 만든다는 거 믿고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백 퍼센트.
네, 방송 중에 구매하시는 분들 무료 배송 혜택 받아가시고요. 저희가 백 개 한정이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화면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 링크로 들어가셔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을 하시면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구매가 어려우면 여러분들 정말 저희가 구매 부탁드려요라는 말씀 못 드리거든요. 근데 정말 쉬워요. 화면 하단에 꾹 누르기만 몇 번 하시면은 바로 구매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지금 움직여주세요.
네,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강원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꼭 오늘 주문하시길 바랍니다.
어머니, 오늘 이렇게 방송 함께 했는데 느낌 어떠셨어요?
네. 아, 느낌이요? 어, 이거 이제 많이 팔아야지 하는 느낌이야. <laughs> 그리고 맛있게, 맛있게 많이 드시라고.
<laughs> 솔직한 마음.
<laughs> 네네네.
네.
역시 장사하시는 분들은요, 많이 팔았을 때 기분이
네. 네네.
그럼요.
제일 좋은 법이에요. 네네.
내가 맛있게 만든 음식을 남들이 사서 먹어주는 게 가장 행복이고
네.
음흠.
기쁨인 거죠.
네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이제 마지막 우리 어, 시청자분들께 끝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홍천 중앙시장에서 이거 홍총떡을 진짜 정성 들여서 메밀쌀 불려서 잘 만들고 있으니까 이거 사러 음, 저기 택배 많이 주문해 주세요. 그리고 맛있어요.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어머니. 이렇게 사랑스럽고 귀여우신 우리 어머님, 이런 말씀이시라면은요, 구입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구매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이제 아쉽게도 저희가 홍총떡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시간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구매 버튼 꼭 눌러주시고 잠시 후에는 라이브 경매 이 차입니다. 노가리 강정으로 여러분들과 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여러분 어, 어머니와 함께 제가 홍총떡 하면은 뭐라고 외치고 마무리를 할까요?
네.
어, 홍천으로 저기 <laughs>
오세요.
오세요. 이렇게
오세요.
네, 그러면
할까요?
예.
네.
그러면 제가 홍총떡 먹으러 홍천으로 하면 오세요 이렇게
네.
네네네네.
해주세요. 여러분들 구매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홍총떡 먹으러 홍천으로 오세요.
오세요.